안녕하세요. 29년 경력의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바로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벤츠 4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벤츠는 지금은 허프로가 봤을 때 조금 더 있으면 조금 더 한 50만 원, 100만 원 정도 더 풀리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저는 참 신기한 게 BMW나 벤츠 보면 월초나 3월 말에 이 프로모션을 올리는 그런 유튜버들이 좀 계신데 참 그분들은 참 의아할 것 같습니다. 어디 미래에서 온 코나도 아니고 그런 분들은 좀 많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취합을 하고 하는데 겨우 지금 취합을 하는데 그분들은 어떻게 말일날 3월 말일날 미래에 가서 프로모션을 가져오는지 참 그렇게 일찍 방송을 하는 거 보면 조회수를 빨아먹기 위해서지 다른 정확한 이 팩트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런데 헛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벤츠 A클래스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입니다. A클래스 세단 120, 180, 120 실구매가 나가고 할인율 옆에 나가고 있습니다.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자, 다음은 CLA입니다. CLA 260 AMG 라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620입니다. 역시 220, 760 달려가고 있습니다. GLB입니다. GLB 150, 230, 170. 역시 AMG는 520입니다. 그리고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이 풀 체인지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160, 170 항상 여기는 플러스 알파가 존재한다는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프로모션이 잔뜩 올려놓고 그걸 맞춰주지 못한다면 바로 허프로 신뢰에 금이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AMG입니다. 1210만 원입니다. 자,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 420, 400, 410만 원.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보실 게 바로 이 350 AMG 라인입니다. 930, 900 조금 떨어졌죠. 1100까지 1200까지 갔었는데 제가 약간 떨어뜨려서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이 풀린다면 허프로가 조금 시간이 지난다면 다음 주에 방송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카카오토 허프로 카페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AMG 라인은 역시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그리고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허프로의 전문 분야입니다. S400D 법인 플릿 9% 할인입니다. 그리고 법인 플릿 S580은 지금 사라지고 없습니다. 하지만 시크릿 할인, 통큰 할인으로 허프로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큰 선물 드릴 것을 분명히 약속을 드립니다. 왜 여기에 시크릿 할인을 올려놨냐면 S클래스 같은 경우는 허프로의 전문 분야인데 내가 여기서 할인을 올려놔서 뭐 공개할 필요가 없다. 이거는 내 자신 있는 차종이기 때문입니다. S클래스는 허프로는 벌써 2500대 판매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S클래스 전문 매장을 따로 갖고 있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S클래스는 보증금을 많이 내신다면 금리 2%대로 제가 맞춰드릴 것을 여기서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문의만 리스입니다. 나머지는 5%대에서 허프로가 웬만하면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이 떨어지면 어쩔 수 없겠죠. 카카오토에서 실시하는 제로플랜 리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에 2만 킬로 기준이며 60개월입니다. 그리고 선납금 30%는 돈을 차값의 30%를 내는 것이고, 이 제로플랜은 초기 비용이 완전 빵원입니다. 자, A클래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A클래스 38만 4천 원 선납금이십니다. C클래스 55만 원, E클래스 66만 3천 원, 그리고 S클래스는 별도 문의. 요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허프로의 이 전문 분야가 되겠습니다. GLC 65만 3천 원, 그리고 제로플랜은 107만 원. GLB 아주 가격 좋습니다. 55만 원, 제로플랜일 때 89만 7천 원. BMW로 넘어가겠습니다. BMW의 X2 45만 1,400원입니다. X5 89만 3천 원, X6 94만 원, 그리고 X7 128만 원, 제로플랜 210만 원입니다. 520i 가솔린 모델입니다. 월 50만 3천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 53만 원이면 끝입니다. 6GT 아주 정말 이 패밀리카로서는 아주 기가 막힌 차죠. 이거 70만 3천 원입니다. 아우디 e-tron 전기차입니다. 85만 8천 원, A4 43만 원, A6 51만 5천 원, 그리고 Q7, Q3 41만 3천 원, 아테온, 골프, 티구안, 올스페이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56만 원입니다. 도요타 캠리 42만 원, ES300H 58만 5천 원, 어코드가 가격이 아주 좋습니다. 38만 3천 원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미니 쿠퍼, 렉서스, 그다음에 도요타의 라브4까지입니다. 자, CLS입니다. 300D 보시게 되면 500에서 600, 970 달리고 있습니다. GLE도 허프로 전문 분야입니다. 이 분야 역시 시크릿 타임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GLC가 상당히 할인율이 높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LC AMG 라인 상당히 좋고 기본 모델도 할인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GLS 시크릿 타임 플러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GT 1400, 1450, 1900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G바겐은 시크릿 할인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500 이상 달려가고 있습니다. EQE 전기차 역시 달려가고 있습니다. EQS 할인율 진짜 <laughs> 너무 좋습니다. EQS.
그리고 EQS SUV 역시 할인이 조금 생겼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이 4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렸는데 허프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허프로는 이 팩트만 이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쫙 나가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허프로가 깜놀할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